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이버 게임 파워블로거 화이트지입니다. 네, 오늘 가져온 작품은 언차티드 포인데요. 드디어 언차티드 포 발매가 되었네요. 라스트 오브 어스 그리고 언차티드 시리즈로 정말 그 명성이 두둑한 어, 너티독의 신작으로 정말 수많은 게이머분들이 아마 기대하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프랜차이즈고 또 라스트 오브 어스를 굉장히 저도 인상 깊게 플레이했었기 때문에 어, 이번 작품 정말 기대를 많이 했고 실제로 플레이를 해봤어요. 프롤로그 액트 쓰리까지만 아마 플레이했던 걸 기억하는데, 아, 정말 사실 이 초회 플레이 후기라는 포맷으로 포스팅을 제가 계획하지도 구상하지 않았었는데 정말 포스팅을 하지 않을 수 없게 만드는 그런 작품이라 오늘 언차티드 포 초회 플레이를 즐겨본 제 개인적인 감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 그러면은 우선 프롤로그 파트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해볼까요? 정말 사실 <laughs> 이게 되게 강렬한 오프닝과 함께 시작을 하면서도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서 해야 할 일, 그러니까 다시 말해 여러가지 조작이나 스킬들에 대한 학습을 또 동시에 병행을 했다는 게 사실 정말 놀라웠는데요. 어, 예를 들면 정말 이렇게 시네마틱하고 대단한 어, 박진감 넘치는 연출 가운데 이런 이런 키를 이용해서 이렇게 조작할 수 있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띄워주면서 게이머들에게 자, 내가 지금 방식 알려줬으니 응용해서 사용해봐라 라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미친듯이 엄청나게 그냥 압도당하는 연출 장면을 함께 보여주니까 게임에 대한 몰입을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학습에 대한 부담을 덜고 게임에 대한 재미를 극대화시키는 정말 대단한 선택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뿐만 아니라 이번 작품 같은 경우에는 어, 이번 시, 작품 내에서 정말 크게 활약을 할 새로운 캐릭터인 샘 드레이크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어, 네이트 드레이크의 형이고 또 네이트가 유년기에 고아원에서 시간을 보낼 때 정말 희망과 같았던 존재죠. 사실 언차티드, 언차티드 시리즈가 이제 마지막 작품이 될 것 같다는 얘기가 많은데 이 종지부에서, 시리즈의 종지부에 새로운 캐릭터를 등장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 정말 구조적이고 건설적으로 접근을 해서 어, 게이머들에게 반감 없이 정말 샘에 대한 신뢰와 어떤 그 기대를 하게끔 만드는 부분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You say we go and get it back. We steal it.
뭐 이런 게 가능했던 부분은 사실 그 성우들의 뛰어난 보이스 액팅도 있을 것이고 유머 감각이 돋보이는 대사들도 정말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사실 그래픽 비주얼이 너무 좋아가지고 작품에 몰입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It's not stealing if it was ours to begin with. I'm pretty sure the cops aren't gonna see it that way. Well, then let's not get caught. You ready for this? Hell yeah.
인물 묘사나 뭐 여러가지 광원 효과를 처리하는 방식 같은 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또 이런 부분들이 네이트와 샘이 성인이 돼서 네, 그 treasure hunter로 활동할 때 과거 유년기를 잠깐 잠깐 회상하게 만드는 씬들로 이어졌다는 것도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언차티드 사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과 답게 이번 작품에서도 정말 초반부터 액션이 대단하다라는 느낌을 강하게 줬었는데요. 특히 라스트 오브 어스를 뼈대로 할 거, 한 것 같은 어, 근접 격투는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일단 라스트 오브 어스 같은 경우는 정말 찰지고 둔탁한 타격감의 근접 격투 액션으로 정말 많은 게이머분들에게 어, 빨리 가서 좀비를 좀 더 때려 눕히고 싶다라는 그 반응을 일으켰었는데, 그런 이제 둔탁하고 무게감 있는 그 전투가 언차티드 사에서는 좀 더 다양하고 화려한 기술들과 접목이 되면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은 인상을 줬습니다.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그뿐만 아니라 사실 언차티드 사는 언차티드가 정말 잘하는 것을 여전히 잘해요. 어, 지금 보는 이 장면 같은 경우는 사실 게임 플레이를 진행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은 장면인데, 어, 게임 플레이 내내 이런 연출들을 정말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이어주면서 요즘 정말 많은 게임들이 우리는 시네마틱한 게임이다라고 선언을 하고 광고까지 때리는 것들이 많은데, 어찌됐든 굳이 그럴 필요 없이 우리들이 만들면은 시네마틱한 게임이 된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 같았습니다.
Let me guess, this is the guy you picked to fight with?
어, 이렇게 단순히 전투가 한 단계 발전하는 데에는 어, 단순히 전투의 좀 타격감과 어떤 그 스킬들이 많아졌다는 것뿐만 아니라 어, 에이아이들도 한몫을 했다고 봅니다.
You know, I had so many friends. Mira, nos ganaste.
특히 이번 작품 같은 경우에는 파트너들이, 동료들이 이렇게 도와주는 장면들이 많아요.
You know what?
뭐 그런 연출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데, 게임 플레이를 즐기면서 이렇게 네이트가 잡혀 붙잡혀 있을 때 동료가 도와준다던가 하는 것들이 정말 이번 작품에서 에이아이를 조금 더 설계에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것을 느끼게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언차티드 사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서 어드벤처 그리고 platforming에 대한 부분도 많이 신경을 쓴 게 느껴졌는데요. 어, 사실 platforming이나 이런 퍼즐 맞춘다라고 하면은 사실 뒷목부터 잡는 게이머분들이 많은 것 같기도 한데, 어, 일단 언차티드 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런 퍼즐이나 어, platforming 자체가 정말 직관적이어서 사실 조금만 더 관심을 기울이면은 어, 금방 해결할 수가 있게 돼요.
This is it. Back.
어, 사실 언차티드 사 같은 경우는 제가 느꼈던 게 배경 그래픽이 굉장히 아름답게 묘사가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아키텍, 아, 여러가지 아키텍들 사이사이에다가 이런 퍼즐에 대한 힌트와 단서를 뿌려놓기 때문에 단순히 이런 배경 보면서 와 멋있다 하고 디테일하다라고 느낀 게 아니라 그런 디테일한 부분들에다가 이런 단서를 넣음으로써 정말 그 멋지고 그 화려한 기술들을 정말 잘 활용했다라는 인상을 줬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어, 이 언차티드 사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난이도 역시 정말 조절을 잘 해가지고 코어 게이머 분들에게도 어, 너무 쉽다고 느껴지지 않고 초, 초보 게이머 분들에게도 어렵다고 느껴지지 않는 딱 중용을 지킨 그런 platforming이 마음에 들었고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어, 언차티드 포 같은 경우에는 그냥 <laughs> 조금 영리한 프롤로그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끔 했던 것 같습니다. 라스트 오브 어스와 비교를 해, 하자면은 굳이 라스트 오브 어스 같은 경우는 좀 짧고 감정적으로 강렬했던 프롤로그를 보여줬는데, 언차티드4 같은 경우에는 이게 너티독이고 이게 우리가 너희들에게 보여줄 게임이다 라는 것을 프롤로그를 통해서 보여줬어요. 우리가 트레일러 같은 경우 요즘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가 정말 시네마틱하게 나와서 트레일러 보고 속았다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언차티드 포의 그 트레일러, 아 트레일러, 프롤로그는 마치 또 한편의 트레일러를 보는 듯한 느낌을 주는 그 정도로 잘 정돈돼 있고 그 페이스 역시 정말 마음에 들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제가 리뷰를 하는 리뷰어로서 어, 게임을 끝까지 플레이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게임을 추천하는 거는 조금 굉장히 무책임한 행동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어, 언차티드 포는 딱 한 시간 정도만 플레이해보면은 어, 이거는 그냥 게이머, 게임을 좋아하는 열혈 게이머분들에게는 그냥 무조건 추천해줄 만한 작품이다 라는 것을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재밌었고 와 진짜 더 플레이하고 싶어서 안달이 나게 하는 그런 프롤로그, 그런 초회 플레이였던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언차티드 포의 초회 플레이에 대한 제 의견이었고요. 아니, 초회 플레이라 제 의견은 그냥 말 그대로 그 첫 번째 반응, 즉각적인 반응이라 어, 제 최종 리뷰와는 다를 수 있겠지만 어쨌든 정말 이 말씀 드리고 싶었고 이 게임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네요. 지금까지 네이버 게임 파블로 화이트쇼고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여러분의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Give me your other arm. Come on, reach! No!
We gotta move.
No, no, he's still down there.
No, he's gone. Come on, the boat's just beyond the wall.
No, no, I can't. I can't. Can't leave him behind.
Nate, your brother is dead. Either come with me or join him. Just have it your way.
Sam. Oh, God, no. No. Shit. I'm coming, I'm coming. I gotta keep going, right?